그래도 겉바속촉이란 말이 있어?
听说了吗？江南饥荒的事。
听说了，沈先生的上书也没用，哎，可怜他的人心易行啊。
요암 들었소. 강남 땅의 기근 이야기? 서문원 들었소. 심 선생님의 상소 또한 소용없었다고 하니 그 인의로운 뜻이 참으로 애석하도다. 심 선생님 상소에 대해 묻기. 서문원 호부시랑 겸 상평 신군 선생이 강남에 양곡을 풀어달라고 요청한 상소 말이오. 심 선생은 작년 강남에서 사신으로 파견되었는데 그곳 상황은 음 정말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라고. 그래서 심 선생 돌아오는 길에 상소 올려 여러 지방에 저장한 군량미를 기근에 사달라는 백성들에게 먼저 빌려줄 것을. 어, 그게 가능할까요? 내가 듣기로 조정에서 요금 군량과 은자를 모으고 있다던데 어, 아마도 남쪽과 전쟁을 하려고. 당연히 불가능했죠. 아, 심 선생의 일편단심 충정이 안타깝네요. 상평 심씨의 상서. 강남 기근의 참상을 접한 호부시랑 겸 상평사 심의류는 각 군의 군량을 민간에 먼저 대여해 줄 것을 상소했지만 아쉽게도 이 제안은 일단 조정에서 반려되었다.
还让不让人做生意？
이준이 이번 달에 밀값이 몇 타이나 올랐어요. 도대체 장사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계속 오르는 밀값. 강하, 밀값이 오르는 걸 제가 어쩔 수 있겠어요. 올해 평야원의 밀은 아직 수확되지도 않았고 조정에서 양곡을 긁어 모으고 있잖아요. 강남 사정은 대충 들으셨을 거고요. 강하, 장사가 어렵다고 하지만 저라고 쉽겠어요? 이준이 그래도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강하, 이 정도 가지고 비싸다니. 솔직히 말해서 우리 사점주께서 가격을 억제하지 않았으면 두 배는 더 올랐을 거라고요. 오르는 밀값, 조정의 식량수매와 강남의 기근, 그리고 올해 평야원의 흉작까지 겹쳐 승은 밀행의 밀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하여 객상과 백성 모두에게 적지 않은 부담을 안겨주고 있다.
你这倒好，米价直接翻个倍。
没办法呀，江南闹灾呀。
여병, 그 상평창 신군이 창고를 열어 곡식을 배급하라고 상소하지 않았소? 결과는 어찌 됐소? 구익정 참 대담하구나. 어찌 감히 또 묻느냐. 너희들 모르는구나. 이 강남 대기근 소식을 심 선생님이 조서를 받고 순찰로 가져온 거다. 그는 귀환 중에 상소를 올려 각 군이 저장한 군량을 굶주린 백성에게 먼저 빌려주기를 요청했지. 그런데 넌 어떻게 생각해? 여병, 상소가 반려됐다고? 구익정 그뿐이라 돌아오는 길에 암살당했단다. 여병, 뭐? 진짜냐? 구익정, 물론 사실이야. 심 선생이 지금도 상평장 근처 추, 추명거에서 상처를 치료하며 지내고 있단다. 여병, 아, 그러니 당분간은 군량 배급 어려울 것 같다. 쌀값은 계속 오르겠지. 구익정, 쌀값 걱정할 때가 아니야. 우선 암살의 내막부터 생각해라. 장사 잘 되냐 마느냐는 상관없다. 생명이 우선이야.
상평 심씨의 피습. 상평사 심일우는 민간의 양곡을 대여하자는 상소를 올린 후 강남에서 개봉으로 돌아오던 중 갑작스럽게 기습을 당했다. 지금까지 그는 상평창 인근 추명거에서 요양 중이다. 도대체 누가 이런 척살 사건을 벌였는지 생각만 해도 오싹하다.
<laughs> 没办法呀。
풍어, 승은맥행이 밀 가격을 절반이나 올린 것도 말도 안 되는데 여기 뭐 아예 두 배로 뛰었네요. 우진민, 어쩔 수 없어요. 강남에 재난이 들었단 말이에요. 강남의 기근에 대해 묻기. 우진민, 아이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네요. 특히 양주와 수주에서는 굶어 죽는 사람이 사방천지랍니다. 그리고 개봉은 원래도 쌀농사가 많지 않고 지금 같은 상황에 해남에서 쌀을 운반해 오기란 어렵죠. 쌀값 오른 건 당연해요. 두 배 오른 것만 해도 다행이죠. 이 기근이 계속되면 두 달 뒤에는 쌀을 구할 수조차 없을 거라고요.
这个姓郑的到底是不是？
주동환, 그 기름빵집 사장이 정말 개봉 정씨 후손이 맞는 것이냐? 허만창, 아닐 거야. 당시 생존자들 다 다란촌에 있잖아. 그들은 우리를 몹시 미워하는데 어찌 밀양시장에 장사하겠어. 주동환, 뭔가 음모가 있을까? 하만창, 너무 생각 마라. 다란촌 사람들 곧 다 죽을 거야. 십이 년 전 그 사건 이미 지나갔어.
要两份油饼，炸素一点。
전집 주인. 정우환, 소형 방금 튀겨낸 기름떡이에요. 하나 사시죠. 개봉 정씨에 대해 묻기. 네가 들은 건 험담이냐 아니면 한때 개봉에 와본 적 있느냐? 우리 집은 분명 개봉 정씨 가문이지만 몇 해 전부터 이사했어. 몇 년 전 개봉에 들어갔을 때 찾아봤는데 못 찾았어. 그냥 포기했지. 난 모르겠다. 왜 사람들이 자꾸 나를 시험하는지. 내가 정말 정씨 후손인지. 그래, 개봉 정씨는 지역 명문 가문이었지. 하지만 전 왕조가 망한 지 수십 년이 지나 지금은 다 백성일 뿐이야. 개봉 정씨. 밀양시장의 정가 기름떡 주인 정우환은 오성 칠왕 중 개봉 정씨의 후예가 맞다. 하지만 그에게 선조의 영광은 이미 시대의 흐름과 함께 사라지고 말았다. 그런데 승은촌의 마을 주민들은 계속 옛 일을 들먹이며 그를 괴롭히고 있다. 오, 그럼 이쪽으로. 조수아, 손님 밀가루 드릴까요? 생밀을 드릴까요? 우리 승은맥행은 개봉에서 밀가루 다루는 제일 큰 양곡상이랍니다. 공정하게 거래해서 세상 물정 어두운 노인이나 어린아이도 속이지 않아요. 개봉 최대의 밀가루. 조수아, 소여분 개봉이 처음 오셨나 보군요. 도성 어디를 가도 저희 승은맥행보다 더 좋은 밀가루 파는 양곡상 없답니다. 임진나루에 도착하는 조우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 앞에 펼쳐진 저 평야호는 이 년 전 황상께서 직접 우리 승은총에 내려주신 전답이랍니다. 우리도 황상의 은혜를 잊지 않아 우리 승은맥행 항상 공정하게 거래한답니다. 품질도 우수하고요. 우리 밀가루로 만든 만두나 전병 정말 최고죠.
승은촌의 양곡상회, 평야원의 밀밭과 임진나루의 수상운송, 그리고 관가의 지원하에 근래 승은상회가 급성장했으며 지금은 개봉 최대의 양곡상회가 되었다.
店家行行好，便宜卖我一斗粮，一斗就成。
심노파 점주 제발 한 대만이라도 싸게 팔아주세요. 한 말이면 돼요. 한 말짜리 값싼 곡식. 갈순, 소엽도 내가 저 아주머니에게 밀가루 한 말을 싸게 팔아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에휴. 요 몇 달 사이 남쪽에 굶주린 난민들이 많이 왔거든요. 오늘 한 말을 싸게 사 파는 건 쉬워도 내일 소문 듣고 몰려올 수백 명은 어떻게 하라고요. 노파 차라리 암시장에 가서 운을 시험해보세요. 가끔 싼 양곡이 나오더라고요. 심노파 온 도성의 곡식값이 오르고 있는데 암시장에 정말로 곡식이 있겠어요? 갈순 나는 그게 평양원의 밀이라는 것만 알 뿐 다른 건 몰라요. 자세한 건 묻지 마시고요. 아무튼 배를 채우는 게 제일이죠. 암시장의 저가 양곡. 승은상회 일꾼에 따르면 사정이 어려울 때 성내 암시장에 가보면 싼 양곡, 심지어 평야원의 우수한 양곡을 싸게 구입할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성내 곡물 가격이 오르는 시기에 이런 밀이 어디서 왔는지 의심스럽다. 두염, 십이 년 전 하두목이 아니었으면 승은촌 사람들 다 굶어 죽었을 거야. 지금처럼 우리에게 거드름거리며 지시할 수 있었겠어? 이제 양곡가가 오르내리고 밀밭은 시들어가니 돌아가서 마을을 되찾을 절호의 기회라고. 하악행, 두임형 옛 정부를 생각해서 잠시 다시 형이라 부르겠소. 십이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팔 년 전에 당신 사촌형이 무슨 짓을 했는지 다른 사람 몰라도 우리 둘은 잘 알지 않소. 난 팔 년 전에도 손을 내밀지 않았으니 지금은 더더욱 손잡을 생각 없소. 두염, 너 도대체 왜 이렇게 답답하게 굴어? 하악행, 좋아, 참 잘났구나. 네가 그렇게 잘났으면 이 방앗간이나 지키며 살아라. 세상이 끝날 때까지. 방앗간 주인 제분업계의 수장 하악행의 친지들은 승은촌과 악연이 있는 듯하다. 몇 년이 지나서 하악행은 옛일을 거론하기를 꺼려하지만 그 친지들은 그를 놓아주지 않으려는 모양이다.
不厌柴飞，春草明年。
娘亲，你挑，姐姐唱的真好。
王孙归归。
娘。
간략비 산에서 이별하고 해저문 뒤 문단데 내년 봄풀 다시 부르면 그대여 아니오시려는가.
楠楠说的对，这位姐姐唱真好听。
그녀의 노래 칭찬하기. 아, 고마워요. 내가 너한테 버드나무 꽃 한 송이 줄게. 네가 사랑하는 사람과 오직 만나기만 하고 절대 헤어지지 않길 바래. 양유정의 꽃 파는 아가씨. 많은 행인들이 개봉 남부 밖, 남문 밖 양유정에서 만나거나 이별하기 때문에 이곳에는 꽃 파는 여인들이 모여있기도 한다.
哎，我到底哪一日才能回城？
육행주 입성할 거야? 문서 챙겼어? 짐은 순검사에 조사받았어? 솔직히 말해. 나는 선량한 시민이야. 흥, 네가 범죄자 같지 않아 보여. 안 믿는다고? 그럼 너가 남문대로 지나갈 때 순검사에게 이 말 좀 전해줘. 내가 언젠가 다시 돌아가서 한 명씩 처단할 거라고. 뭐야, 쟤는? 원무왕, 아, 대체 언제쯤 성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귀성하지 못하는 이유 묻기. 우리가 말하는 입성은 달라. 나는 내성 자양 순검사 근무를 말하는 거야. 어? 그럼 넌 유배된 거야? 원무왕 봐라. 여기 형님들 대부분이 그래. 아니면 누가 머리가 나빠서 외성까지 오겠어? 게다가 이 외성 파량 순검사 중 제일 작잖아. 내성이 더 좋아. 옆에 정가와 와사 있어 귀가하기 편하고 무엇보다 뇌물이 많아. 안타깝게도 난 거기 서기에게 잘못 보여 이번 생에 복을 못 누릴 듯. 가장 작은 외곽 순검사, 개봉 남문 밖 순검사는 외성 팔상 중 가장 규모가 작은 순검사이다. 처우가 나쁘고 뇌물도 적게 들어와 대부분의 당직 행관들은 언젠가 성내로 복귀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여수원, 평야호 밀밭이 많이 말라붙었다고? 촌장의 서신에 정말 그렇게 적혀있어? 사연은 응, 사촌형의 말로는 메마른 밀에 균사가 섞여 있다고 하던데 팔 년 전 그때랑 비슷하다고. 여수원, 어, 사연은 쉿, 한 달만 더 버텨서 평야원에 밀이 수확되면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설마 이런 일이. 아무튼 교수인 일행에게 절대 들켜선 안 돼. 우리 맥행은 물론이고 밀양시장 전체가 뒤집어질 테니까.
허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지. 사연우 그래서 자네를 불렀어. 며칠 안에 승은촌으로 돌아갈 방법을 생각해야 해. 오래된 밀을 급히 돌리든 상평창 곡식을 풀든 사촌형과 방책을 함께 찾아야지. 두무 뭐라고? 조, 조두목이 직접 갔다 왔는데도 점주가 고작 일 알만 올린다고 했다고? 교소인 그 점주놈 자기 사촌까지 들먹이며 날 억누르더라고. 지금 강남은 흉년이고 도성에선 식량을 거둬들인 판에 돈 벌 절호의 기회란 말이야. 근데 미련한 놈이 남 좋으라며 도와주자고 강요하니 원. 흥, 진작 알았으면 예전처럼 하두목 따라 나가버리는 건데 이런 수모를 겪을 필요가 있었나? 원예맥 지금 돌아가도 늦지 않아. 하두목이 몇 년간 바라던 게 뭔데? 승은촌은 되찾는 거 아니었어? 우리가 진짜 하두목을 도와 이 일을 해낸다면 내년 곡식값은 우리가 좌지우지하게 되지 않겠어? 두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야. 정말 이렇게 하기로 결심한 거야? 교수는 왜 결심 못하는 거야? 돈줄 끊는 건 부모를 죽이는 것과 같지. 점주놈이 미련해서 그런 거지 우리 형제 잘못은 아니야.
他们吃不吃得饱关老子屁事儿，总归不能耽搁我赚银子。
있다. 승은촌에서 온 서신. 음, 선물입니다. 교수는 이건 승은촌에서 온 서신? 사연정과 그의 사촌동생이 무슨 말을 했는지 볼까? 최근 평야원의 말들이 많이 말랐고 밀에 곰팡이가 폈다. 뭐? 두무 하루살이 꽃. 두목, 이건 틀림없이 팔 년 전에 그 피고지는 하루살이 꽃입니다. 교소인 젠장 하루살이 꽃? 그 꽃 때문에 여덟 해 전에 얼마나 죽었는데 그게 또 나타났다? 근데 그 사연을 한 자 고얀 놈이네. 값, 값 못 올리게 한 것도 모자라 밀밭이 썩고 있다는 것도 우리한테 숨겼다 이 말이지? 원예맥 그럼 그자에게 왜 살갑게 굴어야 하죠? 하두목을 도와 이 마을만 손에 쥐면 이 맥행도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러면 기근이 와도 겁날 것 없지. 부자놈들한테서 은자도 단단히 뜯어낼 수 있을 테니 말이야. 교소인 그래 내일 아니 오늘 밤 오늘 밤 바로 승인총으로 가자. 먼저 형제들에게 기뜸부터 해두고 바로 뒷산으로 가서 하두목을 찾아가야지.
여수원, 점주 뭔가 이상해요. 하필 이렇게 한시가 급한 때에 교소인이 승은촌으로 촌으로 돌아갔다고요? 그쪽 부하들도 이제 곡물값을 올린다 어쩐다 말 안 꺼내잖아요. 뭔가 수상합니다. 사연은 설마? 수원아, 그 서신 어딨어? 사촌형의 서신 말이야. 여수원, 촌장님이 보낸 서신이 사라졌다고요? 그럼 그 밀밭이 썩어가던 일도 혹시... 큰일 납니다. 만에 하나 그 밀밭이 썩어가는 일이 정말 하루살이 꽃 때문이라면 점주 이거 큰일 납니다요. 사연은 진정하세요. 교소인 혼자서 일을 벌일 순 없지요. 하천학 일당을 끌어들일 생각인 게 분명하오. 그래, 아직 시간이 있어. 내가 어서 사촌형께 서신을 전하러 가겠어. 팔 년 전에도 저놈들을 몰아내 모두를 지켜냈으니 지금이라 해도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여수원, 맞아 맞아. 우리도 방법은 있지. 젠장, 대체 누가 교소인한테 기밀문서를 넘긴 거야? 정말 개봉에서 개죽음 당한 사람들을 봐야 속이 시원하겠냐. 돈만 밝히더니 사람 목숨을 우습게 하는 파렴치한 놈들 같은.
新鲜的麦子，多翻几遍再入货房啊。湿麦进仓，烂麦丢光。
어, 소엽이셨군. 조두목이요? 그분은 급히 승은총으로 가셨소. 이틀 뒤 산속으로 들어가 하두목과 은밀히 협상할 계획이라더군. 며칠만 뒤면 밀밭이 썩고 있다는 일을 감출 수 없을 테니 그때 들이닥쳐 마을과 상점 다 쓸어버릴 거요. 당신 꽤 확신하는데. 왜냐면 가져온 서신에도 적혀있더군. 썩은 밀에 균사가 섞여있다고. 그게 바로 하루살이 꽃 아니겠소. 음, 소엽은 팔 년 전 그 기근과 꼭 독병을 못 박히 그때 죽은 이가 얼마였는지. 이번에 우리가 선수 쳤으니 조정에서 창고를 풀기 전에 한몫 단단히 챙길 수 있겠소. 두모, 하지만 관리들 말로는 상평창의 곡식은 남쪽 전쟁터에 보낸 식량이라던데. 백성에게 푸는 건 불가능하지 않나요? 뭐냐면 굶주린 자가 많을수록 우리 곡물값은 더 뛰겠지. 이보다 좋은 일이 어딨어. 이 일은 소엽공이 크네. 우리도 의리 있는 사람들이 소엽목은 틀림없이 챙겨주겠소.